오늘은 일 세대 풀떼기 스타팅 이상해꽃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 세대 타이틀 이름의 상징인 이상해꽃입니다. 스타팅인데 흔치 않게 미진화체부터 단일 타입이 아닌 풀 독타입으로 복수 타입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일 세대 당시에 초반 체육관이 바위, 물, 전기, 풀 순서로 이어져서 스토리에서 굉장히 편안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물론 후반 체육관에서는 오 세대에서는 생각보다 좋았습니다. 풀 독타입이어서 테라키온이 많을 때 테라키온의 기술을 버텨가면서 기가드레인으로 쫙쫙 해서 먹을 수 있었고, 워시로토무도 그냥 맛있게 먹겠습니다 해버렸기 때문이죠. 독타입이 붙어서 먹다 남은 음식을 다른 포켓몬한테 주면서 검은 진흙으로 먹밥과 같은 효율을 내며 씨 뿌리기, 기가드레인, 광합성으로 체력 회복을 아주 달달하게 하기도 했습니다. 속공도 백으로 높은 것까지는 아니지만 상당히 준수한 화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. 다만 아쉬운 건 버섯이 아니라고 또 버섯포자를 못 배워서 명중률에 하자가 있는 수면가루를 써야 했다는 것 정도가 있겠네요. 이건 물론 어디까지나 희망편이고요. 절망편을 보자면 포이즌일 글라이온에게 꽤 무력한 모습을 보였고 라티오스의 밥이 되었으며 한카리아스에게도 대응하기 힘들었습니다. 잠재 불꽃을 맞추지 못할 경우 쌈과 너트령을 상대로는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난감하기도 했죠. 격투 타입들을 잘 잡을 것 같기는 한데 이 격투 타입 친구들이 냉동펀치와 불꽃펀치를 배워서 오히려 역으로 당하기도 했습니다. 그래도 일 세대 스타팅들 중에서는 가장 나았던 모습을 보였는데 육 세대부터 갑자기 뭔가가 일어납니다. 리자몽 형님께서 갑자기 용이 되셔가지고 넘사벽이 되었죠. 이거는 그냥 포켓몬 간 성능 차이니까 넘어가고 이상해꽃의 성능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 세대 당시 네. 근데 이 친구만 아니면 메가켄카 상대로도 괜찮았고 한카리아스 상대로도 내구가 튼실해져서 상대하기 좋아졌고 불꽃 얼음 타입들을 상대로도 두꺼운 지방을 얻은 덕분에 오히려 잡아먹을 수도 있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육 세대부터는 풀타입이 수면가루, 버섯포자 등의 가루 기술을 무시하는 효과가 추가되면서 앵간한 씨씨기의 영향을 받지 않아서 운영하기가 더욱 편해졌습니다. 땅 기술을 여전히 지진밖에 못 배운다는 점이 다소 아쉽지만 잠재 불꽃이나 잠재 땅을 이용해서 불꽃 강철 타입들을 견제하는데도 수월했습니다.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파이어로만 없었으면 랭크 배틀에서 이상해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도 정말 많이 생겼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카운터가 명확하긴 하지만 버섯 한번 보세요. 장단점이 굉장히 뚜렷한데 버섯포자 하나 기깔난 거 받아가지고 주구장창 쓰지 않습니까? 아, 물론 기띠라던가 기술을 배우는 게 좋은 것도 있다지만 암튼 해꽃이도 수면가루 가지고 장난질을 칠 수 있어서 이게 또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 모르는 겁니다. 네, 얘만 치웠으면 뭔가 거북왕이랑 종족값도 엇비슷하고 딜탱이라는 점에서 겹치는데 이상해꽃의 값어치를 훨씬 높게 치는 이유는 이 씨씨기들입니다. 거북이는 진짜 말 그대로 패는 것만 할 수 있었다면 얘는 상대 재울 수도 있고 피도 빨아먹을 수 있고 회복을 할 수도 있고 데미지도 잘 넣고 만능입니다. 얘만 없었다면 더 좋았겠지만요. 칠 세대로 오면서 상황은 오히려 안 좋아졌습니다. 따라큐랑 닭, 느지느, 개구리, 뭐야 생각보다 많은데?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이기는 했습니다만 그게 끝이라는 점이 참 아쉽습니다.
다른 애들한테는 탈탈 털렸거든요. 특히 나비나랑 수요가 늘어난 메가보만다를 상대로는 그냥 무용지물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. 또 느진이랑 꼬꼬기가 까는 필드는 수면가루를 무효시켰고 제트기술의 등장으로 이제는 딜탱짓을 하기가 말같이 쉽지가 않았습니다. 한 대 버티는 것부터가 너무 어려웠기 때문이죠. 또 이 철화구야라는 개똥같은 포켓몬이 이상해꽃이 하는 짓을 비슷하게 하면서 특성도 좋고 타입도 좋고 기술폭도 다채로웠기에 이상해꽃이 잊혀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수순이었습니다. 팔 세대에서는 갑오썸에서 복귀하자마자 쾌청 파티로 더블 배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싱글 배틀에서는 이런 것들 때문에 애 상태가 굉장히 좋지 못해요. 정말 육 세대 당시에 싱글 배틀에서 정말 재밌게 썼었는데 지금 모습을 보면은 가슴이 아파옵니다.